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제주도고요. 일단 달바 선크림. 저희는 지금 게스트하우스에 왔어요. 근데 2인실을 예약했고요. 오늘 저녁에 파티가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코로나 전에만 좀 놀았다가 코로나 이후로 아주 유주숙녀가 되어버려서 파티를 안 해가지고. 근데 이게 심지어 이게 어뮤즈보다 더 얇게 발려요. 전 약간 얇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 그럼 피부 화장 끝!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 물광과 저도 얼굴에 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맨날 쓰는 그놈 코드 글로우 컬러 레전더리 핑크를 발라주겠습니다. 오늘은 제 생각에는 어차피 술 먹으니까 블러셔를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눈썹을 그린 쪽과 안 그린 쪽. I'm super shy. 아까 질렸다고 말했는데 은근히 생각난다. 이놈으로 여기 첫 번째 컬러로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줍니다.
근데 너
그리고 자, 저는 뷰러는 약간 그냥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 이유는 저는 마스카라를 하지 않아요.
멋대로네요.
왜냐면 내 구독자들은 내가 어떻게 화장하는지 안 궁금할걸?
다 아는. 왜? 맨날 똑같아서?
맨날 똑같고 재미없잖아. 그리고 웨이크메이크 이거 하이라이터로 눈 앞이랑 콧등 살리고.
배가 너무 고파요.
네. 이거 이 약간 반짝거리거든요. 살짝. 이거를 좀 심심하니까 눈두덩이에 발라주고.
재미없다고?
화장이 너무 연해. 할 게 없어.
카메라를 보면서 하네?
응.
헐.
웨이크메이크 1번 소프트 웜이라는 컬러로 쉐딩을 다이소 브러쉬로 해줍니다. 나 은근히 다이소 러버네. <laughs>
다이.
자, 메이크업은 완성. 이거 뭐야. 완성 아니에요. <laughs>
그냥 내일 체크인 할래. 가서.
나는 항상 그래왔어. 그게 좋아.
그래.
응, 마음이 편해. 좀 살짝 글로시함을 남겨주는 겁니다.
여러분, 원래 오늘 비가 오기로 되어 있었는데요. 제가 날씨 요정인 관계로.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 그리고 이제 머리 하고 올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일단 형태가 머리 완성인데 제가 워낙 폭이 좀 좁은 편이어가지고 얼굴이 길고 그래서 옆 볼륨이 이렇게 좀 있으면 예쁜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살짝만 살려줄 수 있도록 맨 끝 위에만 그냥 살짝 이렇게 해볼까 봐요. 이렇게 헉, 봐봐요. 띵 하고 띵 이렇게 하면 이게 더 이쁘죠? 진짜로 완성. 자, 빠이빠이. 오늘 헤매.